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양천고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평상시와 엘니뇨 발생시의 대기와 해양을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평상시 엘니뇨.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 둘은 반대. 둘은 반대. 됐죠? 그림 가볍게 보시고 보기 보면서 어, 추가 설명합니다. 갑시다. 일 번에 평상시에는 무역풍 때문에 동태평양의 수온이 높다. 자, 평상시 무역풍 때문에요. 자, 이거 만약에 적도라고 하면, 그렇죠? 남동 무역풍 때문에 따뜻한 물인 남적도 해류가 이렇게 가죠. 어, 이 그림처럼. 그죠? 그래서 따뜻한 물이 이렇게 오니까 이쪽이 수온이 높죠. 서태평양이 높은 거죠. 동태평양이 높은 게 아니죠. 서태평양이 높습니다. 그죠? 바로 틀렸네요. 일 번. 됐죠? 자, 이 번에 엘니뇨가 발생하면 동태평양의 영양분의 공급 상태가 줄어서 어획량이 감소하고 수온 변화로 생태가 교란된다. 맞는 말이죠. 바로 갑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따뜻한 물이 가니까, 이렇게 가니까 바닷속에서 찬물이 용승하죠. 찬물이 용승합니다. 차가운 물이 올라오니까 여기 수온 낮으니까, 그죠? 됐어? 산소 많이 녹아있고 용존 산소, 영양염류, 플랑크톤 같은 거 많죠. 어, 좋은 어장, 좋은 어장. 근데 엘니뇨는 반대니까 어, 어장이 나빠지는 거죠. 생태계 교란되죠. 맞는 말 이 번. 되겠죠? 삼 번. 평상시에는 표층해수가 서쪽으로 이동해서, 자, 평상시에 어, 이 그림처럼 어, 표층 서쪽으로 이동. 좋아요. 동태평양에 비가 내린다고? 자, 동태평양 이쪽, 이쪽 찬물이 올라오죠? 그죠? 수온이 떨어지네? 그럼 이쪽은 무슨 기류? 하강기류. 됐죠? 고기압. 그죠? 됐죠? 따라서 이쪽은 맑고요. 이쪽이 비 오겠네. 됐지? 동태평양의 비, 동태평양 맑습니다. 그죠? 어, 틀렸지. 서태평양에 이제 비가 오겠죠. 그죠? 될까요? 계속 갑니다. 다음에 이제 사 번. 사 번. 자, 선생님이 그림이 다시 옮기기 좀 불편하니까 바로 그림에서 갈게요. 엘니뇨가 발생하면. 갑니다. 여기 적도요. 됐죠? 괜찮지? 그림 보일까? 적도 아래 남동무역풍. 됐죠? 요거 남적도 해류. 따뜻한 물 가요. 수온 올라가지? 수온 내려가지. 그죠? 용승됐으니까 찬물이 용승. 됐죠? 그래서 수온 내려가니까 이거 하강기류. 그죠? 이쪽에 맑죠? 됐죠? 이쪽에 수온 올라갔네? 상승기류. 그죠? 이쪽에 비 오죠. 이게 평상시야, 평상시. 엘니뇨는 반대, 반대. 그죠? 반대. 그래서 이쪽에 비 오고요. 이쪽에 맑은 거죠. 엘니뇨는 기상이변이니까 뭐 비가 그냥 비라기보다 뭐 홍수, 그죠? 폭우 이렇게, 그죠? 맑은 거 그냥 맑다기보다 뭐 건조, 가뭄, 뭐 산불 이렇게. 됐죠? 문제에서 오스트레일리아, 인도네시아 있죠?
건조, 가뭄, 산불, 홍수 아니죠? 반대로 나온 거죠? 반대, 그죠? 둘이 반대죠? 반대, 그죠? 아, 틀렸습니다. 되겠죠? 오 번 규모가 큰 엘니뇨. 그러면요, 대기순환이 변화가 일어나서 우리나라를 제외한, 어, 우리나라 영향 받아요. 제외한 거 아니야. 우리나라도 영향 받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일어나는 거죠. 그걸 왜 제외? 그죠? 됐죠? 어, 틀렸고요. 정답은 맞는 거 찾는 거였고 이 번이죠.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양천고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